샬롬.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말씀과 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적그리스도를 이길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죄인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그의 아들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 사랑은 인간에게 베푸신 많은 사랑 가운데 가장 큰 사랑으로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되었습니다.
사랑의 본질이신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성령을 성도들에게 내주하게 하셨으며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증거로서 마땅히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한 주의 시작으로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새 아침으로 새 길을 열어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매일 믿음이 자라 영적인 성숙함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항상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성령으로 분별하게 하시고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을 알고 늘 깨어 기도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정확히 알게 하소서. 그리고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적그리스도의 영인 것을 명확히 알고 이단을 분별하여 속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세상을 이기었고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임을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세상에 속한 자의 배후의 영이 사탄 마귀인 것을 알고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명확히 알고 진리의 영에 속한 삶을 살게 하소서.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사랑을 순간마다 기억하며 무한 감사하게 하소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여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져 형제 사랑이 실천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자로 확증하게 하소서. 오늘 나에게 레마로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성령으로 깊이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열방의 교회 지체들이 영적 전쟁에서 마귀를 대적하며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주님의 뜻을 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이기는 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각 영역의 지도자들과 모든 지자체와 국민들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열방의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